국세청이 공정성을 해치고 사회 통합을 저해하는 변칙 증여 혐의자에 대해 강도 높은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매출을 누락하거나 기업 자금을 부당하게 유출해 재산을 증식한 혐의가 확인된 경우에는 관련 사업체까지 조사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국세청은 사회통합 노력과 공정사회 흐름에 역행하는 고액 자산가의 변칙적 탈루행위 차단을 위해 그 어느 때보다 철저한 검증을 추진해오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 찬스를 이용해 연소자가 고가 상가 빌딩을 소유하는 등 국세청은 변칙적인 방법으로 많은 재산을 축적한 사례를 다수 포착했습니다. 이에 국세청은 기존 분석 시스템을 더욱 고도화해 연소자가 자력 없이 고가의 재산을 취득한 경우에는 즉시 자금 출처 조사를 받을 수 있도록 검증 시스템을 구축하고 정당한 세금 신고, 납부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탈세 혐의자를 추출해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번 조사 대상자는 부모의 조력으로 고가주택, 상가 빌딩 등 재산을 편법 취득하고 사업체 운영 등 경제활동의 기반까지 지원받은 연소자 자녀를 비롯해 부모가 축적한 부를 대물려 받았음에도 이를 자금 차용 등의 행위로 가장해 세금을 탈루한 연소자 자녀, 또 고액 자산가인 부모가 경영하는 기업의 자본거래를 이용해 주식을 무상 또는 저가로 편법 이전받은 연소자 주주, 고액 금전을 증여받고 소득신고를 누락해 명품 사재기 등 호화 사치 생활을 영위한 연소자 프리랜서 등 총 446명입니다. 먼저 국세청은 사업체를 운영하는 부모가 매출 등을 누락하거나 명의 위장, 차명계좌 등 불법 행위를 이용해 소득을 은닉한 뒤 자력이 부족한 연소자 자녀에게 고가주택, 상가빌딩 등 재산 취득 자금으로 편법 증여하고 연소자 자녀가 경영하는 사업체 운영 자금으로 제공하는 등 경제활동 기반까지 지원한 사례가 확인된 연소자 자녀 155명과 관련 사업체를 조사 대상으로 동시 선정했습니다.
조사 대상자로 선정된 사업체는 매출 누락, 가공경비 등 명의위장 혐의까지 면밀히 검증할 계획입니다.
또한 재산 취득 자금을 부모로부터 증여받았음에도 허위 계약을 체결해 차입한 것으로 신고하고 만기 시점에 채무를 미상환하는 방식으로 증여를 은닉한 혐의가 있거나 부모의 부동산 등을 담보로 은행으로부터 고액의 자금을 차입한 후 부모가 해당 채무를 대신 변제하는 방식으로 변칙 증여받은 혐의가 있는 연소자 72명도 조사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아울러 국세청은 공개되지 않은 기업 정보를 이용해 연소자 자녀에게 저가로 주식을 이전하는 등 변칙 탈루 혐의가 있는 비상장 기업의 주식 변동 내역을 정밀 분석한 결과 부모가 제3자에게 명의 신탁한 주식을 연소자 자녀가 실제 증여받았음에도 형식상 양수하는 방식으로 가장해 증여세를 탈루했거나 자력 없이 주식, 펀드 등을 취득한 경우 또는 스스로 취득행위 등을 할 수 없다고 인정되는 연소자 등이 주식을 증여받은 후 5년 이내 재산 가치가 상승한 사례를 비롯해 유상 증자 시 부모가 인수 포기한 주식을 재배정받는 방식으로 이익을 변칙 분여받은 혐의가 있는 사례 등 변칙적인 자본거래를 이용해 부모로부터 주식 등을 편법 이전받은 연소자 주주 등 197명을 조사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이 밖에도 국세청은 최근 각광받고 있는 개인 인터넷 방송 등을 통해 고수익을 창출하고 명품 사재기 등 호화 사치 생활을 영위한 연소자 사업가의 소득, 소비 패턴을 면밀히 분석해 소득 신고를 누락하거나 가공경비 등을 통해 실제 소득을 감춘 혐의자 22명도 조사 대상으로 선정했는데요. 특히 조사 과정에서 특정 개인으로부터 고액의 자금을 직접 이체받는 방식으로 소득을 누락한 혐의가 확인된 경우에는 자금 흐름의 전 과정을 보다 면밀히 확인해 차명계좌, 불법 자금 은닉 여부까지 정밀 검증할 예정입니다.
최근 대표적인 부의 이전 수단으로 이용되는 주택뿐만 아니라 상가 빌딩 등에 대해서도 취득 즉시 자금 출처 조사를 실시하는 등 검증 수준을 더욱 높이고 재산 취득 과정에서 취득 자금으로 인정된 채무 또는 해당 재산의 담보된 채무에 대해서는 자력 상환 여부를 끝까지 확인하는 등 편법 증여 행위를 철저히 차단하겠습니다.
국세청은 또한 최근 급격히 재산이 증가한 연소자의 세금 탈루 여부에 대한 검증을 한층 강화해 납세 의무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조기에 정착될 수 있도록 노력할 방침인데요. 성실신고가 최선의 절세인 만큼 앞으로도 납세자 여러분의 성실한 납세 의무 이행 당부드립니다.